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경기는 페예노르트와 슬라비아 프라하의 경기인데요. 페예노르트 팀은 하이파 원정에서 무승부 이후에 홈경기에 나섭니다. 프라하 팀은 난적인 우니온을 완파를 하였으며 페예노르트 팀은 조별의 예선의 첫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을 하고 홈경기에 나서는 것으로 하이파가 워낙에 수비적으로 임했기 때문에 공격의 작업을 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렇지만 이 경기 이후에는 3경기를 기록을 하면서 화력을 폭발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거스틸이 디에메르스가 부상 중인 팀의 볼배급을 담당을 하면서 공격을 이끌고 있는 중이고 린센과 시니스테라의 발끝도 뜨겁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다음으로 프라하 팀은 분데스리가 강호인 우니온을 제압을 하면서 기분 좋게 출발을 하게 된 곳으로 바의 선제골을 차고 난 다음에 상대방에게 동점골을 내주긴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쿠오타 슈란츠 등의 선수가 교체로 들어오게 된 선수들이 연속골을 기록을 하면서 팀에 기분 좋은 승리를 안겨버리게 되었습니다. 체코 리그를 주름잡고 있는 강팀의 모습을 충분하게 증명을 한 경기였습니다. 이 경기는 원정이었는데 카차라바와 바달리 등의 선수들의 최종 수비가 라인을 유지를 할 것 같고 세프치크도 공격의 전개보다는 수비적으로 임할 것입니다. 페예노르트 슬라비아 프라하에 있어서 페예 팀이 상대방을 가리지 않고 3골 이상을 퍼붓고 있는 최근이긴 하지만 프라하 팀은 원정에서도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텐백으로 나설 프라하 팀이기에 다득점을 내기는 어려운 경기입니다. 제가 생각을 하였을 때 승리는 페예노르트 팀이 가져갈 것 같으며 홈의 2점은 차지를 한다고 할지라도 리그의 우승을 노리고 있는 라이벌 원정을 대파를 하고 난 후에 선수들의 경기력과 분위기에 있어서는 절정인 곳입니다. 상대방의 중앙을 장악을 하고 서서히 분위기를 가져오게 될 거스틸이 전방과 측면으로 좋은 패스를 뿌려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페예노르트 로테르담이 슬라비아 프라하와 2021-2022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경기를 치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페예노르트는 지난번의 시즌에 있어서 흐름이 굉장히 좋았다는 평이 많이 있으며 압도적인 모습을 자랑을 하면서 상위권에 오르게 된 곳입니다. 엄청나게 큰 화력을 자랑을 하면서 승리를 따내버린 곳으로 원정의 경기에서는 수비가 다소 흔들리는 듯 싶었지만 그래도 기본의 조직력에 있어서는 탄탄한 곳이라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흐름을 가져갈 것 같은 생각이 들며 안정적인 팀이라는 사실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페예노르트 슬라비아프라하 축구에 있어서 전력은 우위에 있으며 흐름을 잡아가고 선수단이 체력을 회복을 하고 경기력을 끌어올려야 하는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프라하팀은 최근에 리그에서 흐름이 좋았다는 점이 핵심이며 특히나 시즌의 마무리가 좋기도 하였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새 시즌을 맞이한다는 점입니다. 전력 또한 많이 좋아진 팀으로 안정적인 수비로 구축을 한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렇지만 상대방의 페이스가 너무 좋다라고 하는 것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사실입니다. 이번에도 단단한 수비가 힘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흐름을 살려서 간다는 점을 참고를 해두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네이메헌과 난타전을 펼치게 된 후에 끝에 결국에는 승리를 가져가는데 성공을 하게 되었던 페예노르트 팀의 최근의 득점력에 대해서 주목을 해볼 만한 상황입니다. 3번의 경기를 치르게 되면서 12골을 몰아치는 등 멋진 모습을 보이게 되었는데 골을 몰아치게 되면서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은 충분히 주목을 해야 하는 상황으로 주목을 하지 않을래야 안 할 수가 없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니온전에서 완승 뒤에 탄력을 받은 슬라비아 프라하 팀은 리그에서도 연승의 흐름을 이어가는 등의 절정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페예노르트 슬라비아프라하 뛰어난 득점력에 있어서 페예노르트와 크게 다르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다만 여기서 다른 한 가지는 원정에서의 수비력이 뒷받침이 될지가 관건이라는 점입니다. 생각하는 대로만 진행이 된다면 원하는 결과가 나오겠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니 당연히 이런저런 사항에 대해서 미리 생각을 해두셔야 합니다. 슬라비아 프라하 팀이 최근의 기세에 있어서 만만치 않았다고 하는 점은 페예노르트 팀의 홈에 대한 이점만을 바라보기에는 어려운 부분이라는 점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페예노르트가 승부를 주도를 할 가능성이 높기는 하지만 의외의 결과도 그려서 볼만한 흐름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통합해 보게 되면 슬라비아 프라하 팀이 앞서서 보여주게 된 경기력을 돌아보게 되면 페예노르트를 곤경에 빠뜨리는 모습도 충분히 그려서 볼만한 경기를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으며 두 팀 간의 전력의 차이에 있어서 격차가 크지 않다라고 하는 점도 고려를 해보실 만한 사항입니다. 페예노르트 슬라비아 프라하 축구에 있어서 승부에 있어 어느 팀이 가져갈지에 대한 궁금하신 사항으로 이런저런 정보들을 찾고 계실 것 같습니다. 잘 알아보신 후에 나에게 가장 만족스러운 결과를 안겨줄 곳을 택하시고 비교도 해보신 후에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